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손 잊고 살았던 사만 보리고개 꿀비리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님의 찬송이었어. 꿀비리 꺾어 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님의 곡이었어. 누님 그 만원짜리 좀 치부셔. 저 누님은 팁은 주긴 줬는데 내가 준 거는 안 받을 수도 없고 받긴 받을 수만은 씨부랄 집구석에 테레비 없는 값어야. 어디서 싸가지 없이 가수 앞에 백댄스가 화면을 가려고요. 응, 없네 없네. 뭐 여러분들이 이만 원짜리네. <laughs> 누님 못 알아봐서 죄송해요. <laughs> 아직도 그 집에 살고. 어, 이야, 방금 누님 힙 돌린 거 봤지라. 저 누님이 그 유명한 영암의 이? 뭐 갈지라 꽃뱀이라고. 남자들 어지간한 진도 형님들 해나 우승 형님들 제 누나한테 안 당한 놈 없어. 한 번 걸리면 빨대로 빨아고요. <laughs> 껐다 완전히 어지간해 베낀 것도 아니고 완전히 홀라당 베껴버려. 홀라당. <laughs> 예. 그래요. 그리고 인간적으로 제가 너무 이제 급하게 오다 보니까는 예, 올해는 이제 제 음반을 못 만들었습니다. 노래는 잘하죠? 예? 그러면 제 노래 한번 해드릴까? 여수항아. 이거 제 노래인데 이게 따라서 불러주시라고 내가 화면을 이렇게 딱 돌려드릴게. 화면 나오지라. 그러면 따라서 한번 불러보셔. 그러면 내가 이 딱 이 여수항아 부르고 나서 잘한다 싶으시면 내년에 내년에 꼭 제 음반 하나씩 사주실 분 손 한번 들어보시오. 내년에 어차피 안 팔아. 내년에 판단 소리요. 오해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들어. 팍 패가지를 돌려 차보기 전에. 우리는 다 들어. 대한놈 어차피 안 살 거잖아. 다 들어. 다 들어. 그렇지. 그럴 줄 알고 만들어 왔어. 이번에는 우리 엄마들 좋아하는 야 보리고개라고 이걸 한번 쫙 가드릴게라. 뭔 말인지 알겠지라. 바, 뭐라고?
그렇지, 그렇지. 그 가랭이 좀 담아주라. 뭐다 내 무장 잘 벌리고 있냐. 환장하겠네. 무지하게 많이 나갔다, 야. 역시 우리 해남 분들은 쓸 줄 알아. 응. 나는 왜 너무 고맙냐면은 이제 솔직한 심정으로 여기서 구경하다가 또 뭐 판다 하면 절로 가더라고. 그러지라. 응. 또 저기서 뭐 판다 하면 절로 가더라니까. 또 저기서 뭐 판다 하면 다시 원상복귀 하더라고. 근데는 나한테 사가. 난 그게 고맙어요. <laughs> 그게 고마워. 그래, 똑같은 물건인데 인양이면은 아주 귀엽고 깜찍한 새끼한테 산 게 얼마나 낫지. 그래요 안 그래요? 이 생 가부들아. 음. 야, 근데 이제 우리가 십일월, 아니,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광천, 광천에서 무슨 에, 에, 축제를 하냐면은 새우젓 축제합니다. 광천 새우젓 축제인데 광천에 가면은 희한하게 용어들이 다 틀리더라고. 충청도니까. 그래 이 광천에서는 여자들이 세 명 다니면은 그 짧은 용어로 그 육젓이다 그러대. 그리고 왜 그런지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막 여자가 세 명 다니면 왜 육젓이냐. 젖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젓. 응. 그러면 이제 여자가 이제 네 명 다니면 팔젓이요. 그래요 안 그래요? 그러면 다섯 명 다니면 뭔 젖이요? 얘는 이제 거지 구경 많이 했구나. <laughs> 이지 각설이 구경 많이 했구나. 저 누님은 배움이 있잖아. 여자가 다섯 명 다니면 먼저 그러니까 열젓 그잖아. 어제 그 무시간에 팬데는 여자가 다섯 명 다니면 먼저 십젓. 환장하겠네. 목소리도 무슨 남자인데 어떻게 큰가라. 환장하겠어. 그리고 여자들도 마찬가지요. 인간적으로 사실상 매일 먹던 거 먹으면 좀 실증이 날 수가 있단 말이요. 형님 그런 거 안 그런가? 매일 먹던 거 먹으면 형님도 자신도 실증 나지. 아이. 그러면 상대방은 오직 하겠냐? 응? 그래요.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그냥 예수다 생각하고 한번 딱 때려주면은 공갈로 사기라도 억지로라도 막 아, 아, 뭐 이렇게 좀 해줘. 괜히 우리 형님은 열 밖에 열심히 생 노가리 뛰고 있는데 밑에서 척 퍼져갖고 영숙이 아버지 우리 천장 도배 다시 해야겠다. 그러면 그게 언제 나갔는가 섰다가도 뒤져불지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좀 실점이 나더라도 공갈이라도 막 기대기다 바람도 한 번씩 어떻게 하라고?
꼭 기대기다 바람 열 때는 꼭 엄지발가락 힘주고 뒤로 쪽 빼 이렇게 한번 해주고 아우 이거 한번 해줘. 그러면은 남자 새끼가 우으면 내가 잘하자고 더 열심히 하잖아. 맞아 안 맞아? 그리고 희한하게 나는 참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얼굴이 잘생기고 저 아재가 크다 보니까 여자가 좀 복잡해요. 서울에 하나 있고 대전에 하나 있고 경상도에 하나 있고 전라도에 하나 있고 제주도 하나 있고 강원도에 하나 있어. 근데 이야 서울 참 깍쟁이들이야. 쫄딱 말뜻 안 주냐. 서울애들이야. 어머 안 돼요. 어머 안 돼요. 어머 안 되는데. 어머 안 되는데. 이러다가 나중에는 어머 안 하면 안 돼요. 안 하면 안. 이거는 서울년들. 충청도 선생님이 달라가면 죽은 죽었시오. 선생님 입맛에 맞을란가 모르고시오. 없는 것 달라고 있는 거 뻔히 알고 위치도 알고 있잖요. 선생님 먹고 나서 딴 얘기하지 말아요 선생님. 요거는 충청도. 이야 근데 우리 남자들 되도록이면 경상도 가인의 꽃이시오. 깔끔합니다. 스피드요. 딱 한 방이면 끝나. 오빠 됐나 됐다 짝 끝. 전라도 누나들 잘못 건드리면 뒤져부여. 너희 씨발놈 나 오늘 흥분 안 시키면 너는 껍닥을 벗겨볼라게. <laughs> 이렇게 다 틀리다는 뜻이야. 자, 그런 의미로 달도 박는데 이거 한 곡 척 해드리란다. 차렷 어르신들께 경례. 이 노래는 제 대가리가 꼭 재수없어. 한장 디스코를 줘보라. 박수! 그런도 노래 실력에서 박수 쳐야. 아싸. 아싸. 이제 박수 안 치면은 막 고무신으로 막 예배다 주저리 해보라. 그렇지. 어? 이 달도 방대 달도 방대 주야장 깊은 밤에 달도 방대 설덩이 같은 가슴 남몰 남모르게 깍깍 다 버렸니. 니마 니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한 사랑 니마 니마 우리.